안녕하세요. SmartCoinTrading입니다. 비트코인 전망, 왜 중국의 제로 코로나 완화 이야기가 주말에 돌았을까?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펼치면서 엄청난 봉쇄를 하고 있죠. 그래서 국민들도 고생을 하고 있고 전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인데 왜 갑자기 중국이 완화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식이 왜 주말에 돌았을까? 중국의 제로 코로나 완화. 토요일부터 코인과 자산시장에 호재가 등장하나 싶었다. 그죠? 제로 코로나가 완화가 되면 일단 세계 경제가 좀 안정이 되면서 환율도 내려올 것이고 그로 인해서 자산시장에도 어느 정도 좋은 쪽으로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죠. 중국 상하이 유월 일일 봉쇄 해제 목표. 유월 일일이면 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왜 이런 이야기가 주말에 돌았을까? 순간 걱정이 앞섰다. 그러니까 이런 좋은 이야기가 주말에 돌면 오히려 월요일이 되거나 하면 하락이 나올 수 있고 악재가 발표될 수 있다라는 부분도 반복적으로 있어 왔다라는 말씀이죠. 나스닥 곧 반등, 희망회로 돌리다 서학개미 원금 육십 퍼센트 날렸다. 서양의 개미들도 나스닥의 반등을 기대하면서 희망회로 돌려서 돈을 집어넣은 거죠. 그런데 계속해서 나스닥이 하락하면서 원금의 육십 퍼센트를 날렸다라는 겁니다. 해외 레버리지 상장 지수펀드 이티에프에 투자한 개인의 손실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중국 경제지표가 월요일날 발표한다는데 갑자기 봉쇄를 푼다는 내용이 비공식적으로 돈다고? 그 말을 듣고 한번 차트를 확인했다. 경제지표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전 세계가 중국의 경제지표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발표를 앞두고 주말에 봉쇄를 푼다라는 내용이 비공식적으로 돌았다라는 말은 뭐가 있는 것 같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말을 듣고 차트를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우연히 네 시간 봉 기준 삼 단 하락 채널을 깨고 상단으로 올라가서 볼벤의 저항을 맞고 있었다. 하락을 할 때 이렇게 완만하고 더 가파르고 더 가파른 삼 단의 하락 트렌드가 발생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하락이 멈추고 이렇게 바닥을 기는 모습을 보이면서 나온 이 하락 채널을 깨고 위로 올라서 볼벤 상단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럼 월요일 중국의 경제지수 발표에 따라 어디까지 내려오는지를 보면 단기 대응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니까 발표 전에 여기 상단에 저항을 맞고 있었고 오늘 발표를 하고 어디까지 내리는지를 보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잠시 중간 광고 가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새로운 차트 사이트를 하나 오픈했습니다. 기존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차트 사이트들과 무엇이 다른데? 라고 궁금하실 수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봉이 움직이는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디테일한 트레이딩이 가능하고요. 요즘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청산맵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청산맵 기능을 서비스하는 다른 사이트들은 가격이 하단에 있고 봉이 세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가격 대비해서 청산이 어디서 많이 나올 수 있는지를 디테일하게 보기가 힘든데 저희는 차트에서 바로 가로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밀리면 조금 더 내리겠구나, 여기서 오르면 조금 더 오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쉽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좌측에는 저희가 기존에 서비스하고 있는 에이피아이 트레이딩과 연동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하단에는 비트 dominance, long short 비율, 프리미엄 등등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실시간 뉴스를 볼 수 있는 공간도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 싶은 뉴스는 클릭을 해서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알트코인을 트레이딩 할 때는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비트와 이더리움의 차트를 확인하면서 트레이딩을 해야 되죠. 이렇게 미니 차트로 확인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이다를 트레이딩하고 있더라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차트도 함께 보면서 트레이딩이 가능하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에 특화된 사이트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바일 버전도 사용하기 쉽게 잘 만들어 뒀으니까 핸드폰으로도 한번 들어가 보시고 모바일에서도 청산맵 기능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소는 영상 하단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뉴스가 떴다. 정상화 로드맵 나올 것이다. 중국 상하이 유월 전면 정상화 로드맵. 교민 아직 체감 변화 없어. 상하이가 유월 전면 정상화를 할 로드맵을 발표했다라고 했는데, 사실 로드맵을 공개한 건 그냥 이렇게 하겠다 정도로 볼 수 있는 거죠. 로드맵 잘 되면 정상화가 가능할 수 있다는 내용이다. 로드맵을 그리는 나라가 지금 축구 개최권을 반납하네? 그러니까 좋은 쪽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당연히 로드맵의 기본이죠. 그런 상황에 중국은 코로나 탓에 내년 아시안컵 축구 개최권을 반납했습니다. 잘 생각해보자. 얘들 말과 행동이 좀 많이 다르다. 육 개월이면 항체 뚝, 미국 여름 겨울 코로나 재유행 우려. 이런 식으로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라고 볼 수 있죠. 왜냐? 사람들이 백신을 많이 맞긴 했지만 백신의 항체가 육 개월이면 뚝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재유행이 올 수 있다라는 걸 우려하고 있다라는 거죠. 겨울이 되면 또 박살이 날 텐데 이게 내년 유월 아시안컵 대회를 치를 수 있는 사회적 경제적 여건이 안 될 것 같다는 우려가 있어서일 것이다. 그죠? 당연히 상황이 안 좋은데 아시안컵 개최가 쉽지 않죠. 올림픽도 겨우겨우 했는데 아시안컵 개막했다가 중국의 정말 안 좋은 모습들을 더 많이 공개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도 펼쳐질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은 아시안컵 개최를 포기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중국의 지수가 발표됐다. 중국이 지수를 발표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습니다. 아, 얘들이 주말에 상하이 코로나 정상화 이야기를 푼 이유가 있었구나. 지수가 개판이니까. 이렇게 공개가 됐는데 당연히 개판이다라는 건 사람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라는 거고, 그래서 시장이 반응해서 하락을 한 거죠. 그래서 주식과 비트코인은 이렇게 다시 상승 라인을 깨고 내려왔으며 볼밴 상단에 저항을 받다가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 하락을 했다라는 거죠. 다시 하락 추세의 지지 라인으로 내려오게 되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생긴 이 하락 추세를 뚫고 올라갔다라고 말씀드렸죠. 뚫고 올라가서 볼린저 밴드 상단에 닿여있는 상황이었는데 다시 하락을 해서 이 하락 트렌드의 상단에서 반등이 나왔다. 보통 하락 트렌드를 뚫으면 그 트렌드 라인은 지지선이 됩니다. 반대로 상승 추세를 깨고 내려와도 그 상승 추세는 반대로 저항이 됩니다. 이런 차트에 관련된 내용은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 추세에 걸렸다라는 거죠.
자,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부동산까지 터지면 곤란하다. 당연히 지금 지수 발표를 했는데 개판인 게 나왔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이 부동산까지 터지면 이거는 정말 걷잡을 수 없이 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부동산은 어떻게든 터뜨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죠. 주택시장 냉각 조짐에 긴장한 중국, 주담대 금리도 인하. 그죠? 주택시장의 거품이 꺼지고 주택시장이 얼어붙으면 경제성장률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동산 가격 또한 경제성장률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죠. 중국은 지금 부동산도 미칠 지경일 거다. 침체한 주택시장의 활기를 불어넣기 위한 경기 부양 조치라고 블룸버그는 설명했다. 그죠? 당연히 주택담보대출 금리 인하라는 건 결국 새로운 집을 살 때 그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죠. 그래서 이 주택담보대출의 이자를 낮춰주니까 사람들이 더 많은 집을 사거나 집이 필요한 사람들이 또 집을 새로 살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럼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 장기 상승 지지선을 기반으로 비트코인은 삼 단계 가속 하락 구간으로 패닉 셀을 유도했다. 그러니까 최근 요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보통 삼 차까지 나오면서 가파른 하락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삼 차 하락 후에 이 삼 차 하락 트렌드를 뚫고 올라온 상황입니다. 일 단 하락 추세, 이 단 하락 추세, 삼 단 하락 추세 이렇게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 하락은 다시 한번 장기 상승 라인 지지에 도달하게 될까? 저항이라고 표현하셨지만 뭐 숏 세력한테는 저항일 수 있죠. 아무튼 장기 상승 추세는 당연히 지지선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상승 추세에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달하게 될까라는 겁니다. 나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대응해야 된다고 본다. 그러니까 한 번 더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을 봐야 된다라는 거죠. 중국의 제로 코로나 제한 정책 완화 발표가 유월을 앞두고 중국은 간을 볼 것이다. 당연히 간을 보겠죠. 지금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어떻게든 좋은 쪽으로 풀어내려고 노력을 할 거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또 코로나가 유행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아주 머리가 아픈 상황이겠죠. 이런 상태로는 이십오 년 후에나 유행 정점. 그러니까 완전히 사람들을 가두어서 계속 사람들이 접촉을 못하게 하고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십오 년 후에나 이게 이천이십오 년인지 정말 이십오 년 후에 이천사십칠 년인지 이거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삼 년 뒤든 이십오 년 뒤든 유행이 그때나 정점에 이른다라는 건 그때까지 중국은 코로나에 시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정말 심각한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지금처럼 대응할 경우 예측 통계로는 이십오 년 후에나 코로나의 유행이 정점에 달할 것이라는 내용도 나온 만큼, 그래서 제로 코로나는 말로는 고수하되 현실 타협 버전을 시장에 나눠서 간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제로 코로나라고 한다고 계속 이야기는 하지만 이 경기가 나빠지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을 할 것이다. 그래서 현실 타협 버전을 시장에 나눠서 간을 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유월부터 완화를 이야기했으니 그 계획은 이번 주부터 다음 주까지 방법론이 시장에 솔솔 흘러나올 것이다. 왜냐? 유월 일일이라고 하면 이제 이 주가 남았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안에 이 가이드라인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럼 실효성과 연착륙 과정에 대해서 전 세계가 눈에 불을 켜고 볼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가이드라인이 실효성이 있는지, 시장이 안 좋아지더라도 한 번 상승을 하고 두 번 상승을 하고 이렇게 확 급락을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하락을 할 수 있게 연착륙을 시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과정에 대해서 전 세계가 눈에 불을 켜고 볼 것이다 라는 겁니다. 왜냐? 지금 안 좋은 상황들이 중국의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가 집중해야 한다는 소식은 중국인 셈이다. 그죠? 중국이 어떻게 하겠다, 중국이 어떤 정책을 펼칠 것이다, 중국이 봉쇄를 푼다, 안 푼다, 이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개미들 주가 급락에도 증시에서 돈 못 빼는 진짜 이유는 투자할 데가 없어서. 월드스트리트 저널 모든 자산 가격 급락, 피난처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월드스트리트 저널에서도 이야기했다. 현금을 포함한 모든 자산이 급락하고 있다고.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도 자산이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달러를 제외한 다른 돈들은 계속 가치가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사실은 물탈 돈이 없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다. 그죠? 하락한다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돈을 집어넣으니까 더 이상은 물탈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빨리 상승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 라는 겁니다. 두 달 연속 팔 퍼센트를 넘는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서 화폐 가치는 하락하고 있다. 이에 따라 현금을 보유하는 것은 바보짓이다. 비트코인도 최근 폭락하고 있다. 지금 완전히 상황이 안 좋은 거죠. 화폐 가치 하락, 코인도 하락, 선택의 여지가 없다. 정말 옮겨봐야 얼만큼 줄어드냐 정도의 차이일 뿐 모두 뒷걸음질 치는 상황이다. 그죠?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도 그 가치가 하락하기 때문에 지금 뭘 해도 최악의 상황이다 라는 거죠. 롱 포지션이 늘어나자 비트코인 하락했다. 롱 포지션이 최근 급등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롱 포지션이 늘어나자 비트코인은 하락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을 텐데, 아래의 비트파이넥스 롱 포지션 물량을 보면 이천십칠 년 이후 거의 역대급임을 확인할 수 있다. 이천십칠 년이면 여긴데 이후로 어쨌든 정말 역대급이죠. 평소보다 배 이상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단순 합계로만 보면 분석이 나올 건덕지가 없다. 그래서 이걸 포지션의 성격별로 나눠서 보는 게 필요한데, 그죠? 단순히 그냥 롱 포지션이 많다라고 하면 여기에 대해서 유의미한 데이터를 뽑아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레버리지 펀드, 헤지펀드 등은 롱 천팔백육십삼 계약, 숏 칠천백구십이 계약. 그렇기 때문에 숏 포지션, 숏 계약이 훨씬 많죠. 순 미결제 약정은 롱 마이너스 숏으로 하면 마이너스 오천삼백이십구 계약. 그러니까 미결제 약정이라는 건 포지션을 종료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계약을 미결제 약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롱 마이너스 숏을 하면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렇다는 건 숏이 훨씬 우세한 상황이다 라는 거고, 단기간 강력한 움직임을 결정하는 레버리지 펀드의 숏 포지션의 비율과 물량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점. 왜냐? 레버리지 펀드는 장기로 가져가지 않죠. 단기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내거나 어떤 움직임이 예측될 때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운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훨씬 큰 힘으로 작용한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 물량이 장기 펀드의 물량을 압도하고 있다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죠. 장기 물량이 롱이 훨씬 더 많으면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뭐 잠깐은 떨어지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꾸준히 올라갈 수 있겠네라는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장기 펀드의 물량보다 단기적으로 강력한 움직임을 결정하는 레버리지 펀드의 숏 포지션이 훨씬 많다라는 겁니다.
장기 펀드, 에셋 매니저, 뮤추얼 펀드 등이라고 했을 때 롱은 오천칠백삼십오 계약, 숏은 팔백팔십팔 계약, 순미결제 약정이 사천팔백사십칠 계약, 그죠? 이게 양수 플러스이기 때문에 롱 포지션이 훨씬 많다라고 하지만 레버리지 펀드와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적은 수의 계약이죠. 레버리지 없이 현물에 가까운 롱 물량은 장기 보유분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꾸준히 증가세는 있지만 레버리지 펀드의 규모와 물량도 작고 변동성도 작다. 즉 영향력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할 것 같다. 그러니까 물량도 작고 변동성도 작다라는 겁니다. 얘네들이 크게 크게 움직여줘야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러지 못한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하방의 변동성에 큰 베팅이 가해지고 있다는 점을 보면 지금 비트코인이 미친년 널뛰는 하는 모습을 보고 욕할 게 아니라 연착륙 파도를 타는데 집중해야 한다. 지금 상황이 안 좋아서 이 레버리지 펀드들이 숏 베팅을 많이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하방으로 압력이 굉장히 크게 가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이걸 단순히 욕을 할 게 아니라 결국 이런 상황에서도 연착륙을 위해서 파동이 생긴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파도를 타는 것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현재 엠브이알브이 스코어 상으로는 위험한 구간에 있다. 이 엠브이알브이 지표에 대해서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이 검정색 라인을 항상 터치를 하면 하락이 나왔어요. 아직 닿진 않았지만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 이 검정색 라인에 닿게 됩니다. 이 구간은 한번 내려오면 반등은 있어도 하락하는 구간이며 상승을 하더라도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마의 구간이다. 그죠? 여기서 닿았을 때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 하락이 나왔고 하락했다가 올라갈 때도 여기서 저항을 맞았어요. 여기서도 찍고 반등하고 다시 깨고 내려와서 반등을 할 때 여기서 저항 맞고 추가적으로 내려왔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유의미한 라인이 이 검정색 라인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닿지 않았지만 닿게 되면 결국 반등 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는 거죠. 뭐 무조건적으로 깨고 내려간다 라는 건 아니지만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다. 이 시나리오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의 과거 특징을 보면 반등이 와도 전고를 절대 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다. 말 그대로 연착륙을 위한 구간이니까. 그러니까 이 하락이 나올 때 이 검정색 선에 닿았을 때 여기서 보면 쉽게 볼 수 있죠. 검정색 선에 닿고 나서 반등이 나온다 라고 해도 이 전고점을 넘지 못하고 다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닿으면서 하락이 나오면 이 고점을 넘기가 힘들 것이다 라고 우리는 예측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시간축을 넓게 보며 주봉 단위에서 거래를 하는 사람들은 나름의 소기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고 손해가 큰 분들은 이 정도면 감지덕지라며 폭탄을 다른 사람들에게 떠넘길 것이고 전고를 넘어 가자를 외치는 사람은 그 폭탄이 모이고 모여 덱 앞에서 터지는 상황을 목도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사람들이 에이 나 이제 손절치고 그만할래라고 하면서 이 폭탄을 누군가한테 떠넘긴다라는 말이죠. 나름 주봉 단위에서 거래를 하는 사람들도 성과를 내서 익절을 하게 될 것이고 여러 가지로 물량이 폭탄처럼 투하되면서 가자를 외치는 사람들한테 넘어간다라는 말이죠. 무한도전에서도 나왔었죠. 쓰레기 폭탄 투하.
과거 무한도전의 의상한 형제편의 정준하처럼 집 앞에 쓰레기들로 가득 찬 상황이 연출되지 않을까. 그죠? 정말 과분한 사랑을 받아서 서운한 이런 정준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이 가즈아만 외치다가는 여러분이 될 수도 있고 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중국이 제로 코로나를 완화한다고 했고 달러 강세로 세계 경제 어려움 커진다. 미국만 인플레 완화 수혜. 그죠? 어쨌든 달러 강세라는 건 미국이 혜택을 보는 거죠. 달러 강세로 미국에 대한 비판이 조금씩 커지는 상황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과거의 이 포인트처럼 말이다. 그러니까 이 검정색 선에 닿고 나서도 반등이 나왔죠. 이런 것들을 연착륙 과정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이런 식으로 반등이 조금은 나올 수 있지만 전고를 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유월이라고 했으니 당분간은 중국의 움직임에 촉각을 곤두세우자. 중국이 어떤 발표를 하느냐에 따라서 시장들이 반등을 하고 반응을 할 텐데 그 움직임에 따라서 앞으로의 시장을 가늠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물론 닿지 않고 올라가게 되면 다시 좋은 그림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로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잠시 반등 후에 다시 이 선에 터치하러 내려올 가능성도 높다라는 걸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만약에 닿게 되면 그때 나오는 반등은 마지막으로 물량을 정리하는 기회일 수 있다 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반등을 한다 해도 결국 선에 닿고 하락을 하고 하락해서 다시 반등할 때도 이 검정색 선에서 저항이 되는 과거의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생각해서 우리는 트레이딩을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코인 시장과 관련돼서 좋은 정보가 있으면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도 주말에 나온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으로 만들어 봤고, 코인 시장과 전체 자산 시장에 영향이 있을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빠르고 정확하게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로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커뮤니티 주소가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고, 경기도웨일님 블로그 주소도 영상 하단에 있으니까 클릭해서 입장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과거 글부터 최신 글까지 한번 쭉 보시면 코인과 관련된 인사이트를 넓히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